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샤라랑. 자, 여러분들 오늘 규칙 설명해 드릴게요. 빠데 일곱 번 할 거예요. 왜 일곱 번을 하냐? 칠 모양이 자음 기역이랑 똑같아서 빠데 일곱 번 중에서 외래어를 제일 많이 쓴 사람이 벌칙을 받는 대결입니다.
메추리 제이님.
벌칙은 뭐냐? 페북 프사랑 오버워치 닉네임 일주일 동안 바꾸기입니다. 야호! 페북 프사는 서로 그려주는 거예요. 오버워치 닉네임도 서로 정해, 정하기입니다. 근데 무조건 제가 이길 것 같거든요? 아, 어떡하지? 미안하다 해봄아. 내가 이길 것 같아.
츄,
이 자식이 이 분 늦었어. 응.
야, 안녕?
아, 야, 안녕. 이 규칙 설명했냐?
해,
규칙? 이제 제대로 해야 돼. 그러면 정리하면은, 음, 네, 설명해주세요.
아, <laughs> 이럴 때가 언니지.
언니시니까.
<laughs>
아니요. 무슨 말씀이시죠?
어, 이럴 때만 언니야.
한 번 언니는 영원한 언니.
추무룩,
그러면 우리 사진 같은 거 공개를 해볼까요?
응. 어, 아, 해볼까요?
근데, 근데 언니, 나 이 말만 하고 갈게. 난 진짜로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좀 귀엽게 그렸어.
입만 벌리면 거짓말 자동으로.
공개한다.
자.
하나, 둘, 셋.
짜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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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냐?
아! 아, 걔 멍청이같이 그렸네. 이게 뭐야?
<laughs> 이제 닉네임 고민한 걸 좀 고르, 고르도록 하자. 나는 두 개 정도를 생각했어.
아, 진짜? 아, 나는 아이디어가 너무 많이 나와서 나 한 다섯 개 정도?
음.
나부터 말할게. 일 번 남친구함.
아! <laughs> 아,
<laughs> 두 번째는 왕궁댕이 봄.
야!
<laughs> 내 얼굴 엽떡.
세 번째는. 아, 그건 괜찮네.
아, 이거 빼야겠다. 이거 뺄게요. 세 번째는 내 뱃살 햄버거. 그리고 네 번째는 목츄리 구독해입니다.
아. 아!
<laughs> 행복해.
헤,
아,
남친, 인터넷 남친 한번 구해보자.
아.
그래, 나 외로운. 자, 언니.
음.
내가 진짜 고심 끝에 고민한 거 알려줄게.
음. 아, 뭔데, 뭔데.
일단 일 번. 내 똥꼬는 맛이 좋아.
뭐라고! <laughs>
이 번. 내 똥꼬는 냄새 좋아. <laughs> 냄새 좋아?
아! <laughs> 신고당해요!
아니야! 여러분, 저 그런 취향 아니에요! 세 번째. 나 똥 먹어봄.
아, 그게 낫겠다. 똥꼬보다는 똥이 낫겠어. 아, 그럼 시작하실래요?
네, 그러면은 이제 빠베를 돌려보도록 합시다.
츄,
오케이.
시작!
딱!
음.
나는 얼음살인마를 하겠습니다.
나는 폭탄 인간을 해야지.
언니, 이름이 뭐야? 이거 게임 이름. 아!
<laughs>
나 바보냐!
개 바보입니다.
아, 어, 방금 누구 따라한 거야?
너 따라한 거야.
오케이.
아, 아 뭐라고? <laughs> 시작한 지 이 분 만에 두 개를. <laughs>
아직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츄. 어, 빨리 적팀을 죽여주지 않겠니? 브리핑을 제대로 해.
아.
아, 아! <laughs>
적돈이라는 그 단어를 어, 영어를 사용을 해버렸대?
어.
언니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사용했지 않았어?
<laughs> 아, 그랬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깜짝 놀랐잖아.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
어!
<laughs> 기억이 삼 초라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laughs> 둘 다 했어.
둘이, 둘이! 나 습관적이다, 진짜로.
아, 그러니까.
덤앤더머래, 덤앤더머.
아, 뭐라고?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뱀이야?
뭐라고? 뭐 한다고? <laughs> 너 뭐라고? 내 닉네임 다 안 말했어요. 다 안 말했어. 다 안 말했어. 바보 박스.
나 시청자 이름 말하다가 지금 말했어, 하나. 멘붕이다.
<laughs>
얘는 뭐가 영어인지 뭐가 한글인지도 모르겠어. 어? 언니 영어 썼대! <laughs>
에? 내가 언제?
언니 영어 썼대요!
나 못 썼는데, 나 못 썼는데.
뇌, 뇌 상태. 뇌 상태.
뇌 상태?
멘붕이다.
멘붕이다.
그거? 그거 너가 말했잖아.
뭔 소리요?
<clears throat>
뭐래? 님이 하셨잖아요! <laughs> 이거를, 이거를.
너가 했어.
아니, 바보세요? 아니, 자기가 한 말 몰라?
아,
아, 아니, 아니. 게임. 아! 끝나고 생존 게임 하자고 하라고요?
생존 게임? 무슨 생존 게임? 뭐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합니다.
너도 최강이잖아. 동메달 쪽에서는. 오케이, 오케이.
연속은 한 개로 합시다. 헷갈리니까는. 헷갈리니까는.
음. 오케이. 추무룩. 이 치욕 갚아주겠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프리카TV 보러 오실 거죠? 페이스북도 있어요.